안녕하세요. 라온누리 캠핑카 카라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두성 캠핑카에서 제작한 카라반이고요. 면허는 특수 면허가 필요 없는 음, 소형차 백, 아니, 천오백 씨씨 차량으로도 운전이 가능할 정도로 가벼운 차량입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이천 씨씨는 돼야 차량의 데미지가 좀 가진 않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외부 모습이고 관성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잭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면 트렁크 박스인데 발전기가 들어갈 수도 있는 위치가 되어 있고, 가스 버너, 가스통, 에어컨 실외기, 외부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외부 수납함, 여기 뭐 텐트라든가 의자 다 들어가고요. 이쪽은 냉장고 벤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스 온수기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수납함, 여기도 뭐 의자라든가 망치 뭐 여러가지 많이 들어가죠. 창문이 크죠. 그리고 이쪽은 물 주입구, 그 옆에 화장실, 이쪽은 전기 인입구, 그 다음에 무버, 그 다음에 이쪽은 서비스, 어, 정비할 때 쓰는 곳이고 무버가 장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구 쪽으로 들어가면 왼쪽에 변환식 침대가 있고, 위에는 접이식 침대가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출입구에서 전면에 화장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변환식 침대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상부 장이 있고 좌우측에 큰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요. 에어컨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위쪽을 보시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함이 많네요.
이쪽에 앉아서 보면 테레비가 잘 보이고, 밑에는 가스, 온, 가스 히터죠? 가스 히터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서 부엌, 냉장고가 아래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수납함, 그 다음에 가스 렌지, 수도, 그 다음에 위쪽에 상부창 상당히 크네요. 그 위쪽에는 천장형 환기 벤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장은 열면 열자마자 불이 켜지고, 태양광 컨트롤러와 바닥 난방, 온수 매트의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태양광 컨트롤러가 있다는 거는 태양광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화장실, 화장실 문 쪽 바, 바닥 깨끗하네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십 년 정도 됐으니까요. 이천구 년식입니다. 그런데도 뭐 사용감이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음, 화장실, 천장, 그리고 벽면 수납장, 뭐 헤어드라이기나 휴지 같은 것도 다 들어가고요. 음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성 캠핑카의 칠백오십 킬로그램 미만의 견인차 면허가 필요하지 않는 모델로 승용차로도 운전이 가능한, 견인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사 인 취침 가능하고 이 층 침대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뭐 십 년 정도 됐으니까, 어, 사용감은 있죠. 예. 가스시설, 태양광. 감사합니다.